일부 드리운 그림자. 지우와 민준은 연애 5년 끝에 결혼에 골인한 행복한 신혼부부였어. 민준의 어머니 즉 시어머니는 인자한 인상이었지만 사실 극심한 신점을 믿는 분이셨지. 결혼 전부터 사주를 보러 다니셨고 결혼 날짜나 혼수 하나하나까지 신점 결과에 맞춰야 했어. 지우는 처음엔 시어머니의 독특한 신앙심이라 생각하고 이해하려 노력했어. 어머니께서 우리 잘 되라고 그러시는 거니까. 민준 역시 어머니의 말을 맹신하는 편이었지. 하지만 결혼 후 시어머니의 신점 집착은 점점 심해졌어. 사소한 불화나 좋지 않은 일이 생기면 어김없이 지우 탓으로 돌렸어. 내가 귀신을 엎어와서 우리 집에 우환이 드는구나. 당장 굿을 해야 해. 처음엔 어이가 없었지만 시어머니의 강압적인 태도와 민준의 침묵은 지우를 서서히 고립시켰어. 시어머니는 지우의 방에 정체 모를 부적을 붙이고 그녀가 먹는 음식에 수상한 약재를 넣기도 했어. 어느 날 민준이 회사에서 중요한 프로젝트를 망치게 되었어. 시어머니는 지우를 붙잡고 길길이 날뛰었어. 인연을 당장 쫓아내야 해. 다 전현이 귀신을 엎어와서 그래. 당장 굿을 해야 한다. 시어머니는 굿 비용으로 1,000만 원을 요구했고 민준은 망설임 없이 돈을 드렸어. 지우는 어이없어 했지만 민준은 어머니가 워낙 간절하셔서 그래. 우리가 잘 되려고 하는 거니까 이해해줘. 라며 지우를 설득했어. 이 일이 반복되면서 지우는 이 결혼 생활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직감하기 시작했어. 그녀의 등 뒤에는 알 수 없는 붉은 부적들이 가득 붙어 있었고 집안의 모든 곳에는 시어머니가 가져온 기이한 물건들이 넘쳐났어. 지우는 이 집이 자신을 옥죄는 거대한 감옥처럼 느껴졌어. 2부 끝없는 굿판. 1,000만 원짜리 굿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어. 시어머니는 매번 이번 굿은 약해서 효과가 없으니 더 강한 굿을 해야 한다며 끊임없이 굿을 강요했지. 집안에는 굿에 쓰는 기이한 물건들이 넘쳐났고 매일 무당이 드나들며 소란을 피웠어. 지우는 매일 밤 악몽에 시달렸고 신경쇠약 증세까지 보였어. 민주는 이런 지우를 보면서도 어머니가 우리를 위해 애쓰시는 건데 내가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라며 시어머니 편만 들었어. 굿 비용은 눈덩이처럼 불어났어. 민준의 적금은 바닥났고 집 담보 대출까지 받게 되었어. 지우는 이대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민준을 설득했어.
민준 씨, 이러다 우리 집안 거덜 나겠어. 더 이상 어머니 말씀대로 해서는 안 돼. 하지만 민준은 어머니가 점괘가 너무 안 좋다고 하셨어. 이번 굿만 하면 모든 게 해결될 거야. 라며 지우의 말을 듣지 않았어. 결국 시어머니는 굿 비용으로 억대의 돈을 요구하기에 이르렀어. 민준은 지우 몰래 집까지 팔아 굿 비용을 마련하려고 했지. 이 사실을 알게 된 지우는 큰 충격에 빠졌어. 당신 지금 제정신이야? 어머니 때문에 집까지 팔려고 해? 우리 앞으로 어디서 살아? 지우는 절규했지만 민준의 눈은 이미 광신적인 믿음으로 가득 차 있었어. 집은 다시 사면 돼. 하지만 어머니 점괘는 하늘의 뜻이야. 그걸 거역하면 우리에게 더 큰 불행이 닥칠 거야. 지우는 더 이상 민준과 시어머니를 이해할 수 없었어. 그녀는 이 상황을 끝내야 한다고 생각했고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어. 굿을 준비하는 시어머니와 광기에 사로잡힌 민준을 보며 지우는 자신이 이 지옥 같은 결혼 생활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어. 그녀는 조용히 이혼을 결심했고 다음 굿을 막기 위한 마지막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어. 3부 발각된 진실. 지우는 시어머니의 다음 굿 날짜를 몰래 알아냈어. 그리고 그날 그녀는 무당이 집에 오기 전 작은 녹음기를 곳곳에 숨겨두었지. 무당은 늘 그랬듯 굿을 하기 전에 굿값의 일부를 현금으로 요구했고 시어머니는 민준 몰래 비상금으로 준비해 둔 돈을 건넸어. 그들은 굿을 시작하기 전 지우를 향해 귀신이 아주 독하구나. 이번에는 큰 돈을 드려야 해라고 속삭이며 지우를 비웃었어. 지우는 그들의 대화를 녹음하며 충격에 휩싸였어. 그리고 굿이 끝난 후 무당이 시어머니에게 이번에는 더 큰 재앙이 닥칠 거야. 다음 굿을 하지 않으면 안 되라고 말하며 겁을 주는 소리를 들었지. 굿이 모두 끝난 후 지우는 녹음기를 들고 민준에게 모든 것을 보여줬어. 민준 씨, 들어봐. 이 모든 게 사기야. 어머니랑 저 무당이 작당하고 우리 돈을 뜯어내고 있었어. 하지만 민준은 녹음기를 듣고도 믿지 못했어. 어머니가 그럴 리 없어. 어머니는 그저 우리를 걱정하신 거야. 그는 오히려 당신이 어머니를 의심하는 게 더 큰 죄야. 이 모든 게 다 당신 탓이야. 라며 지우를 몰아붙였어. 지우는 민준의 굳건한 믿음에 절망했어. 그녀는 마지막으로 민준의 손을 붙잡고 말했어. 민준 씨, 이제 선택해. 나랑 이 결혼을 지킬 건지 아니면 어머니와 저 미신을 믿고 이 집을 파멸로 이끌 건지. 지우는 민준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었지만 민준은 끝내 어머니의 말을 따랐어.
지우는 더 이상 이 결혼을 유지할 의미가 없다고 판단했고 민준에게 이혼을 요구했어. 민준은 이혼을 하면 더 큰 우환이 닥칠 거야 라며 지우를 위협했지만 지우는 뒤돌아서지 않았어. 사부 굿판의 민낯. 지우가 이혼 서류를 내밀자 민준은 당신이 이혼을 요구하는 건 집안에 들어온 악기 때문이야 라고 소리치며 서류를 찢어버렸어. 시어머니는 민준을 부추기며 지우를 향해 저년을 당장 쫓아내야 해. 저년을 내쫓지 않으면 너와 이 집안은 망하게 될 거야 라고 소리쳤지. 지우는 민준의 굳게 닫힌 마음과 시어머니의 광기에 절망했어. 그녀는 조용히 집을 나와 홀로 지내며 이혼 소송을 준비하기 시작했어. 지우는 이 모든 사태의 배후를 밝혀내기로 결심했어. 그녀는 과거 시어머니가 다니던 신점집과 굿판의 기록들을 조사했지. 놀랍게도 그 신점집의 무당은 시어머니의 친척이었어. 오랜 시간 동안 시어머니는 친척인 무당과 공모하여 민준에게서 돈을 뜯어내고 있었던 거야. 지우가 굿판을 막으려 하자 시어머니는 지우를 귀신을 업어온 며느리로 몰아갔던 거지. 지우는 이 모든 증거를 모아 민준에게 보여주려 했어. 하지만 민준은 이미 지우를 믿지 않았지. 그는 당신이 어머니를 음해하려고 꾸며낸 이야기라며 지우를 외면했어. 지우는 마지막 희망까지 잃고 무너져 내렸어. 그녀는 홀로 이 모든 것을 감당해야 했고 외로운 싸움을 시작하게 되었지. 오부 공허한 자유. 지우는 자신이 모은 모든 증거를 가지고 이혼 소송을 시작했어. 시어머니는 여전히 법보다 신이 먼저라며 지우를 저주했고 민준은 어머니를 욕보이는 짓이라며 지우를 비난했지. 하지만 법은 미신이 아닌 증거를 따랐어. 시어머니와 무당이 공모한 사기 행각이 모두 밝혀졌고 그들은 결국 법의 심판을 받게 되었어. 모든 것이 끝난 후 민준은 그제야 현실을 마주했어. 어머니의 믿음이 그저 자신과 지우를 불행하게 만든 탐욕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지. 그는 지우를 찾아와 무릎 꿇고 용서를 빌었어. 지우야, 내가 너무 어리석었어. 어머니의 거짓말에 속아 당신을 잃었어. 다시 시작할 수 없을까? 민준의 눈에서는 뒤늦은 후회의 눈물이 흘러내렸어. 하지만 지우는 이미 너무 지쳐 있었어. 그녀는 민준의 손을 잡지 않았지. 민준 씨, 나는 더 이상 당신의 어머니 때문에 고통받고 싶지 않아. 우리가 사랑했던 시간은 모두 거짓된 미신으로 오염됐어. 이제 나는 나를 위해 살고 싶어. 지우의 말에 민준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 지우는 이혼 후 모든 것을 잃었지만 동시에 모든 것을 되찾았어. 그녀는 더 이상 붉은 부적과 기이한 굿판에 시달리지 않았고 자신의 삶을 스스로 통제할 수 있게 되었어.
그녀의 마음속에는 깊은 상처가 남았지만 그 상처는 그녀를 더 강하고 자유롭게 만들었지. 붉은 부적의 속삭임은 지우에게 고통스러운 기억이었지만 동시에 그녀가 자신의 인생을 되찾은 첫걸음이었어.